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수요일 돼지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삼 일 쥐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쥐띠 타로 운세 왕극 들어옵니다. 이 왕극의 카드, 어, 길복금의 카드고요. 어, 내가, 어, 하는 일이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뭐 그렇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전체적으로 올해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을 수 있고요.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일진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쥐띠분들은 전체적으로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활동하신 쥐띠분들 열심히 활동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 일 소띠 오늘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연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죠. 그래서 이 권세 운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권력도 있고 힘도 있고 어, 잘 먹고 잘 사는 부도 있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은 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으며, 어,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는 축해기 때문에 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소띠분들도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아, 소띠분들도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더욱더 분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 일 호랑이띠 오늘에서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시천문 도로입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문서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하고 또 나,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고, 다만 일진이 오늘 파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일진 관리, 일진 관리를 좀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파살이라는 것은 부서지고 깨어지는 것이 또 파살입니다. 그래서 어, 각종 사고 안전 건강 조-, 대비하셔야 되겠고요. 철저한 금전관리, 내가 하는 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철저하게 관리하시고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이 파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성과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일 토끼띠 오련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이 권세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권력과 부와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은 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관복을 입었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시험의 운도 강합니다. 어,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일진은 또 합이 들어옵니다. 날 도와준 기운들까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또 일진의 합이, 합이 들어온 날은 문서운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일 용띠 오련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어, 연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래서 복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은 좀 좋지 않네요. 진의 원진살 들어옵니다. 이 원진이라는 것은 왼수 같다. 사랑, 특히 원수 같다는 것은 사랑과의 관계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원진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느 때보다도 사람과의 관계를 잘 관리할, 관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부부지간, 연인지간, 대인관계, 지인관계, 직장인관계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고요. 아, 또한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하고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일진은 좋지 않지만 이 일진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일 뱀띠 오래서 살피죠. 뱀띠 타로 운세 대패 들어옵니다. 이 대패 카드, 큰 실패를 뜻하는 것이 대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패 운세가 들어올 때는 어, 실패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특히 어, 오늘 같은 날은 철저한 금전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출관리라든지 분실로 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또 사회 충살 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해야 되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조-, 대비하셔야 되고 철저한 금전관리에도 어느 때보다도 신경을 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일 말띠 오련세 살피죠. 말띠 타로 운세 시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죠. 그래서 천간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하늘에서 나한테 기회를 주는 형국이라, 즉 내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좋은 성과가 예상될 수 있으라 보겠습니다. 그림처럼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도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뭘 하시든지 간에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겠고요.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은 전체적으로다가 좋은 성과가 예상되는 하루입니다. 말띠분들 힘내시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셔서 더 좋은 성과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일 양띠 오련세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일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단하고 고독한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운세가 들어올 때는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어렵다는 것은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에, 에, 무리하지 말, 무리하지, 무리하지 말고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의, 고단함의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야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여유를 가지고 이끌어 가시면 좋습니다. 일진 자체는 그래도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올 때는 문세운도 같이 들어와요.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구월 삼일 원숭이띠 오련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천귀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내가 운이 안정이 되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전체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는 이 어, 신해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전체적으로 좋은 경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뭘 하시든지 간에 열심히만 하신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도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구월 삼일 닭띠 오련세 살피죠. 닭띠 타로 운세 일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천인의 운세가 돌았다는 것은 다친다는 것을 의미하는, 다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린 칼날에 액운을 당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무엇보다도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은 매사에 더욱더 안전을 잘 살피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술 먹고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색은 좀 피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일 개띠 오래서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왕극 들어옵니다. 이 왕극의 카드. 어, 이거는 길복의 카드고요. 어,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전체적으로 우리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어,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활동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삼일 돼지띠 오렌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천살 들어옵니다. 이 천살의 카드, 하늘에서 살을 내렸다는 게 천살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 천살이 들어오게 되면 어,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이 밖에 귀신 녀석이 딱 지키고 있죠. 이거는 내가 이 사람이 나, 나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해를, 해살을 끼치려고 딱 대비, 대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횡액수가 강, 횡액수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횡액이라는 것은 길거리에서 액운을 당하는 게 횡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횡액이 들어올 때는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챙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그래도 어, 자, 또 자형이 들어옵니다. 자형이라는 건 스스로 묶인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자, 방심한다든지 자만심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또한 어, 이 형살이라는 것은 어, 또 가둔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어, 법적인 문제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분들은 좀 매사를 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여유를 가지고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삼일이고 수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칠월 십이일이고요. 일지는 을해일, 돼지띠날 산두 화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노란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중앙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들 만세형통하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